이니시고 증만 봐.
일 넣었어.
이니시고. 형들 덩어리만 잘 뭉쳐주면 돼.
이래봐.
대포, 대포, 대포 그거다. 눈포다.
빠지는 중, 빠지는 중.
대포 눈 다시 넣어줘. 다시 넣어줘, 대포.
봐봐.
힐 중.
덩어리 유지하고.
힐 넣는 중.
우리 우측 계속 돼.
텔자리 계속 와야 돼.
우리 텔지 계속 날라와줘. 우리 우측 찍을게 계속.
중간에 맞고.
우측만 계속 찍을게.
다시 올게.
이렇게 나올 거면서 이 개새끼들 왜 안 나오는 거야?
<laughs> 형 정비 한번 해야 된다.
잠깐만. 야, 정비 한번 할게요. 죽었어요.
오케이.
이거 우리 마을에 있는 사람이 좀 많아, 그리고.
좆됐다. 존나 많이 왔다. 존나 많이 왔다. 좆됐다, 씨발.
날라와.
좆됐다.
바로바로 날라와줘야 돼.
너무 털었는갑다, 입. 좆됐다. 좆됐다, 씨발. <laughs> 좆됐다, 입 너무 털었다. 씨발.
일로 와, 형.
그래, 이렇게 하라고요, 그러니까. 좋네, 이거. 딱이야. 앞에 전추
덮을 준비.
나 아니.
넣으면서 갈게.
덮을 준비했고, 텔자리까?
일 넣었어.
상인 민부 할게. 상인 민부. 상인 민부. 거미줄 더 형들 올려버려. 상인 민부다.
딜라인 보고 딜라인.
찍혔어.
응, 상인 민부다.
나 죽는다.
다시 올게. 다시 올게.
우리 일단 덮였어요.
덮였니? 어떻게 됐니?
덮였어요.
빈 것 같은데. 자, 다시 볼게요, 다시.
덮였어. 자, 베르고 형들 벨고 벨고. 와, 존나 많네.
셋시로.
<laughs> 야, 씨발 존나 많아.
셋시, 빠르게.
와, 그래, 진작에 이렇게 하지. 되잖아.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
이렇게 안 써, 갑자기 얘네가.
아, 저렇게 나올 수 있는데 왜 징징거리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애초에 이거 우리가 이기는 게 말이 안 돼, 이거.
약한 애들 봐야 돼, 약한 애들 뒤에.
오케이, 오케이. 머리 잘라줄게. 안으로 돌아봐. 안으로 들어오자, 형들. 덮자. 약한 애들 자르자.
자, 들어가세요. 쭉.
뒤에 덮어봐, 약한 애들.
응. 약한 애들 덮자, 형들. 그냥 합쳐져, 합쳐져, 합쳐져. 야동매니아 이런 애들 합쳐져.
이거 형,
제일이, 하비스페인.
계속 와, 형들. 오면 돼. 다 밀어간다, 다 밀어간다.
자, 다시 들어갔어.
자, 상인 받고 상인.
다 밀었어, 다 밀었어, 형들.
다 죽었어요, 다 죽었어요.
다 밀었어, 다 밀었어.
다 밀었어.
우리 밤이 형 쪽까지 라인 올라오세요.
야, 뒤에 약한 애들 다시 왔다. 뒤에 덮는다. 뒤에 덮어, 뒤에 덮어.
오케이. Go, 앞으로 붙어.
와, 빨리 와.
Go, go, go.
쭉,
앞으로 붙어.
근접전부터.
쭉, 쭉.
앞으로 붙어. 쭉 나와, 형들. 앞으로 나오면 돼, 앞으로 나오면 돼.
근데 와까지
징 보고. 약한 애들부터
마발에 넘길게.
뒤에서 밀어줘, 뒤에서 밀어줘.
다.
들어와줘,
마발에 넘길게.
뒤에 덮어줘야 돼.
들어와줘, 들어와줘.
같이 덮어줘야 돼.
덮어줘. 불 꺼받고.
딜라인 지금 들어갈게. 자꾸.
Go. 쭉 덮어. 캐릭이 앞으로 와야 돼.
들어왔어. 나 들어왔어. 내가 먼저 받을게.
앞으로 와, 형들. 앞으로 와. 캐릭이 덮어. 덮어, 덮어.
그렇지. 이거야.
캐릭이 덮어, 그냥. 덮어, 덮어. 들어오면 돼. 형들 이거 안 쫄아도 된다.
이거 얘네 2층 갈 거야.
다 넘어왔다, 애들. 다
우리
충분하거든.
넘어왔다, 여기.
이미 집 떠 있어요,
2층 빠르게 가야 돼.
응.
형. 그거 생각해야 돼.
자, 2층 빠르게 갈게, 지금. 곧 죽었네.
Go go.
입구 싸우는 중, 입구 싸우는 중 바로.
오케이.
입구로 와, 입구로. 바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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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입구 싸워봐. 이거 싸워봐. 바로 나와. 바로 나와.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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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형들 바로 싸워. 당연 문부.
나와, 나와. 당면이.
가자. 직만해. 직만해.
우리가 빨라, 우리가 빨라, 우리가 빨라.
직만 봐. 우리만 해. 우리만 해.
이동.
오토 끼고 그냥 직만 봐.
충전 다 빼, 이 새끼들.
<laughs> 자, 그냥 전부 다 직만 봐. 직만 봐.
그렇지, 이거야, 이거야.
정면 봐. 정면 봐.
그렇지.
다 들켰는데 글쎄.
정면 봐. <laughs> 정면만 봐. 정면만 봐.
이래봐, 이래봐,
좀만 밀어주면 될 것 같아. 밀어주면 뒤에서.
정면만 봐. 형들. 정면만 봐.
이래봐. 한번 덮어줄게.
자, 쭉 섞여. 아까처럼 쭉 섞여봐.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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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섞여봐.
쭉.
밀자, 밀자, 밀자.
좆됐다. 그래.
도망간다, 도망간다. 얘네 공격할 의사가 없어.
쭉 한번 간다 간다 간다.
새끼들 낙하잡고 있어.
공격할 의사가 없어.
<laughs>
야, 죽은 사람 바로 나와.
죽으신
죽은 사람 바로 나와.
라코 먹고 있어요, 라코.
분들 빠르게 나가세요. 라코 잡고 있다고?
자, 이거 한시 쪽으로 바로 뛸게요. Go, go, 뛰어, 지금 뛰어.
한시, 한시, 한시.
애들 합류하기 전에 뛰어, 뛰어. 한시 쪽.
한시.
한시 쪽, 잠깐만, 씨.
그 11시, 좆됐다.
아, 방에서 봐요. 이거 왜 이렇게 많이 갈렸노?
한시를 몰라.
한시, 우측입니다.
몰라. 이게
한시는
입구에서 우측.
앞으로 보는 한시, 뒤로 보는 한시가
오른쪽입니다.
입구에서 우측.
틀린가 봐.
입구에서 우측.
야, 뒤에 애들 안 나왔지?
<laughs> 안 나왔어.
야, 뒤에. 막 나가, 나가, go, go.
우측, 우측, 우측.
빨리 가.
<laughs> 이게 시계가 다 다른가 봐. <laughs>
너네 라코 먹으러 갔냐?
가자. 보스방으로 뛰어, 형들. <laughs> 방금 모세의 기적 반반 갈리는 거 봤음? <laughs> 같은 한시가 아닌가
이게
얘네 라코 먹으러 갔나?
봐.
화면을 거꾸로 앞으로 이렇게 해놔갖고 틀린가 봐.
에, 맞아, 맞아.
어, 오케이. 거의 이겼어. 거의 밀었어.
붙으면 돼, 형들. 상인 봐줄게. 상인 민부. 버리고, 야동. 붙어.
얘네 카쿠 갔다.
이대로 밀어. 이대로 밀어, 형. 밀어.
자, 이대로 바로 카쿠 갈게요.
카트 날라?
카쿠. 자, 3, 2, 1, 타. 카쿠 타. 카쿠 타.
고. 카쿠, 카쿠.
자, 위에 12시 한 밀게. Go.
고. 지금 붙어봐.
윤 줬어.
쭉 들어와.
들어 올라오세요.
섞여.
올라오세요.
섞여, 형들. 섞여. 들어와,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들어와.
모두 먹혀도 돼. 존나 죽여. 우리한테 붙은 거.
형들, 이제 엎으면 된다. 엎으면 된다. 둘, 셋, 고. 합쳐봐. 붙어봐. 붙어, 들어와.
와.
우와, 들어와, 들어와. 오토하면 돼. 절었어, 지금. 저때서 이대로 꺼. 꼽아. 꼽아. 이대로 꼽아. 가까운 꼽아. 지금만 봐.
아, 너무 좋았다, 방금 진짜.
좋았다. 엎어.
자, 이제
뒤에 뒷라인, 와.
뒤에 보자. 이제 다시 뒤에 보자.
뒤에 다시 봐야 돼. 뒤에 다시 봐야 돼.
일동이 봐. 일동이 찢으면서 올라가.
셀자리 쪽.
일동이 찢으면서 고.
셀자리 쪽. 뒤에 다시 봐.
일동이 찢어. 오케이, 올라가. 잡아, 잡아.
엠신이.
당겨보면서 올라가.
검수.
자, 계속 더 올라와, 더 올라와.
셀자리 쪽 애들 많아.
더 올라와, 이제. 얘네는 아직 합류 안 됐어. 계속 붙어.
응.
앞에 붙으면 돼.
이제 반대쪽 애들 많이 봐야 돼.
아.
반대쪽만 봐, 형들.
반대편, 아까 있던 데 말고 반대편. 와, 또 너무 좋았다.
죽으신 분들 빠르게 곱슬 때 2층 한번 말해주고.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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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보고 있어요. 2층 계속.
컷!
아,
바로 2층,
오케이, 거.
나이스.
바로
바로 2층 꺼, 바로 2층
바로.
2층, 바로 2층.
꺼, 바로 2층 꺼. 와, 따 오락 존나 재밌다.
아.
오락 존나 재밌다.
<laughs> 존나 신난다.
아, 이게 오락이지.
<laughs> 자, 입구 라인, 형들, 입구 라인. 우리 점 이대로 간다.
강요.
이대로 붙어. 자, 형들 입구 쪽으로 덮을게. 둘, 셋, go. 붙어봐. 입구로 와봐, 입구로.
와.
불 꺼 보면서 와, 들어와,
강요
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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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들어와. 쭉 들어와. 오토바 모으면 돼. 자, 직만 보세요.
앞마당 초이스.
직만 다 넘어간다. 쭉쭉 넘어간다. 록바.
알았어.
자, 웅산 계속 붙어봐.
로카.
앞쪽 붙어봐.
공대지 가져가.
내 때려.
대포.
가져가.
연계, 여간발이 쿠마, 깨비신, 다리에서
뭐?
윤
<laughs>
찍어.
넣었어.
계속 붙어봐.
<laughs>
연계.
쭉쭉 넘어간다. 다 넘어갔다. 이제 다 넘어갔다. 입구 다 먹었다.
가져가.
왔다, 오락 존나 재밌어.
오락 존나 재밌다.
<laughs> 존나 신난다. <laughs>
아, 슬슬 가도 될 듯, 가도 될 듯.
금존 일동 죽었어.
한 번에 형들 여기서 우측이다잉. 그 한시가 알죠? 신호주만 한 번에 가야 된다.
바로 우측으로 갈게요.
뒤도 보지 말고.
3, 2, 1. 지금 고고고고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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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고! 고, 우, 뛰라. 빨리 뛰라. 빨리 뛰라.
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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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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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저 왜 가만히 서 있는 거야? 내가 미치겠어.
잘 가.
왜 그러는 거예요,
<laughs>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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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봐, 다시 봐.
왜?
둘, 셋, 고! 지금 뒤에 봐달래. 뒤에 붙어봐.
아, 왜 자꾸 자꾸.
<laughs>
자, 앞에 슬로우 다 매겨줄게.
오케이, 강투 좋아. 오히려 좋아.
슬로우 다 매겼다. 담아.
오히려 좋아.
쓸어 담아, 쓸어 담아. 쓸어 담아. 담아, 담아, 담아. 다 담아, 다 담아. 다 담아. 오토 우 들어가면 돼.
<laughs>
멋이 존나 맛있어.
노래 좋아. 자, 다시 올라와요. 죽은 사람.
빨리 올라오세요.
올라와, 형들.
형들 잠수 타면 안 돼요.
<laughs> 형들 조금만 집중하자.
잠수 타면 안 돼요.
조금만 집중하자. 형들 업자. 올라갈게. 둘, 셋, 고. 덮어봐.
됐다, 됐다, 됐다.
덮어봐. 들어와봐.
넣었어, 넣었어.
들어와서. 들어와서 봐. 들어와서 봐.
좋았어.
쭉.
들어와서 봐.
텔레포트. 얘네 싸울 생각 없다. 도망만 간다.
하나씩 끄댕이 잡아. 하나씩 거미줄로 잡아.
잡으면 돼.
됐어, 됐어. 뒤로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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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오케이.
오케이, 됐어.
돌려.
빠지자. 빠지자, 형들 고.
돌려, 돌려.
오, 나이스.
저 복젠 자리 쪽. 나머지 잔바리들 쓸어 담으면 돼.
오케이. 오케이.
이때는 그냥 오토로 잡아, 형들. 쓸어 담으면 돼.
오케이.
오케이, 좋다.
오케이, 오케이. 마무리.
우리 아직 많이 살아남았네.
좋다, 좋다. <laughs>
아, 10, 왔다, 왔다, 왔다.
에휴, 반대쪽 또 있다.
반대쪽 있대, 반대쪽.
반대쪽 또 있어.
예.
7시, 형들 7시.
아, 야, 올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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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7시.
맵 보면 우리 사람들 많이 가는데 가면 돼.
기려봐. 정리. 이게 딜 좀 하자, 이제.
폭젠도 컬, 딜, 보스딜 좀, 꼭.
일정. 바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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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사.
카베, 카베. 원거리
네, 카베,
바사,
딜하지 마.
카베.
바사.
원거리는 그냥 보스 딜하지 마.
원거리 딜하지 마. 형들 집중하자. 원거리 딜하지 마.
원거리는 그냥 딜하지 마세요. 컷, 먹었다.
나이스!
오케이!
그랬다.
<laughs>
나이스!
요또 쇼. 야, 이거를 또
이걸 또
그랬다.
잡네.
저희가 가져갑니다.
오. 야, 큰일 났다.
와.
써봐, 이걸 해내네 또.
근데 뭐 나왔노?
아, 어락 존나 잘해버렸다.
모르겠어요.
너무 좋았다. 아따, 형들 너무 잘 싸운다, 근데 진짜로.